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즐겁게 놀고 계세요? 네, 인선이 노래 신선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Let's go. 철없는 당신은 알고 보니까 아이처럼 순수한 누나, 예민한 형님들 알고 보니까 비단처럼 섬세한 형님들, 볼수록 볼수록 새로워 알수록 알수록 놀라워라. 자, 여러분 박수 준비하세요. 박수 가자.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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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신선한 사람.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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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변하지 마요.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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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고마운 여러분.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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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사랑할래요. 여러분은 신선한 사람. 자, 여러분 즐기고 계십니까? 자, 오늘은 신선한 하루였다 하신 분들만 하늘 위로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좋아요. 덤벙대는 당신은 알고 보니까 여유를 아는 사람. 잔소리꾼 당신은 알고 보니까 나 하나만 챙기는 사람. 볼수록 볼수록 새로워 알수록 알수록 놀라워라. 자, 다시 한번 박수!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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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신선한 사람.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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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변하지 마요. 박수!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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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고마운 누나들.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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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사랑할래요. 자, 인선이 반가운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누나 잘 즐기고 있어요? 누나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사랑합니다. 박수! 당신은 신선한 사람. 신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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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사랑할래요. 여러분은 신선한 보령 여러분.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뮤지컬 배우 십사 년차, 그리고 트로트 가수 사 년차. 이름 때문에 맨날 신인이에요. 신인 가수 인선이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선했나요? 네. 아니 뭐 어디 뭐 신인선 팬클럽 아니신 것 같은데 어디서 나오셨어요? 아, 그래요? 아, 저는 미, 미용실에서 오신 줄 알았어요. 머리 스타일이 다 똑같아가지고. 아이고, 원장님 한 분이에요? <laughs> 맞아요. 현대백화점. 아, 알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이름 때문에 맨날 신인이에요. 사 년이나 됐는데 하지만 신인 같은 자세로 언제나 여러분께 신선함을 드리고 있는 뽕지컬 가수, 예, 뮤지컬과 뽕이 함께된 뮤지컬 배우 겸 트로트 가수 신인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령에 제가 또 예전에 삼 년 전부터 어, 여섯 시 내 고향에서 고정 프로그램을 하면서 계속 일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노래를 부를 기회가 몇 번 더 있었죠. 저번에 만났던 적 있었고 이번에 또 가을이 다가와서 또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 노래 신선해로 신선함을 드렸고요. 두 번째 노래는 인선이가 미스터 트롯에서, 저도 약간 구수한 말 해보고 싶어가지고 미스터 트롯에서 처음 불렀던 노래 혹시 뭘까요? 더 열심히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모르네요. 임영웅 하면은 바램 여기 나왔는데 인선이가 부른 노래는 뭐라고요? 왔냐고? 어, 여기 오긴 했어요. 네. 봤냐고 하세요? 봤냐고? 네, 여러분들과 신나는 무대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선이가 보령온과 봤냐고 음악 주세요. 자, 여러분 선물 한번 드려볼까요? 인사하면서 박수 한번. 하나, 둘, 셋, 서! 어, 불이 나오네. 자, 다 같이 한번 하나, 둘, 셋. 네가 봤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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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른 여자 만나는 거 봤냐고 이 남자를 믿어라. 툭하면 의심하고 벅하면 획 돌아지는 뭐가 그리 왜 그리도 힘이 드는 거야. 왜 또 투정하니 마음 변했냐면서 나를 사랑하느냐고 묻고 묻고 또 묻지. 저 하늘에 별을 세며 맹세했었잖니. 오로지 너 하나만 사랑하겠다고. 네가 봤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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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른 여자 만나는 거 봤냐고. 그건 너의 착각일 거야.
진정 내 맘은 내 맘은 내 마음은 너를 향한 마음 목숨 걸고 지킨다. 이 남자를 믿어라. 자, 봤냐고 다 같이 소리 질러주세요. 여러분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자, 봤냐고. 하나 둘 셋. 네가 내가 다른 여자 만나는 거 봤냐고. 인선이를 믿어라. 자, 저 하늘에 저 하늘에 별을 세며 맹세했었잖니. 오로지 여러분만 사랑하겠다고. 네가 봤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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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른 여자 만나는 거 봤냐고. 그건 너의 착각일 거야. 내 맘 진정 내 맘은 내 맘은 내 마음은 너를 향한 마음 목숨 걸고 지킨다. 이 남자를 믿어라. 다 같이 네가 봤냐고. 네가
봤냐고 봤냐고 봤냐고
내가 다른 여자 다른 여자 만나는 봤어요?
거 봤냐고.
이 남자를 믿어라. 보령씨를 믿어라. 헤, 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바닥이 미끄러운데 춤을 왜 이렇게 잘 추시지 누나들이 이렇게. 와, 굉장히 미끄러워요. 어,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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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운데 지금 이거. 오, 이거 뭐라고요? 앵콜? 앵콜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두 곡만 하고 갈 뻔했네요. 아이고, 받은 만큼 돈이 있어가지고 다 하고 가야 되는데 그냥 갈 뻔했습니다. 앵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유, 그거 뭐 휴대폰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아서 신인선거 한 거예요? 야, 그 용량 많을 또 돈 비쌀 텐데. 감사합니다. 그게 비싸요? 빠마 가격이 비싸요? 아, 빠마 가격이 더 비싸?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뒤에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뒤에 신인선 한 것 좀 뒤에 보여주세요. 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야, 얼리 어답터세요. 얼리 어답터. 네, 저보다 더 젊으신 것 같아요. 그죠? 동생이지 나보다? 아니야? 스물 스물한 살?
스물두 살 결혼할 때 됐네. 네, 미혼이에요. 나중에 연락처 주고 가세요. 여러분 즐겁게 즐기고 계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도 덕분에 즐겁게 잘 놀면서 음악을 하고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노래는요. 음, 이렇게 가을이 찾아와서 제가 또 이렇게 어, 뮤지컬 배우로서 이렇게 중점의 베이스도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어, 노래로 감동을 또 드릴 수 있다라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고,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신나게 춤추셨으니까 좀 이렇게 겨드랑이에 땀 좀 닦고 이렇게 좀 쉬시라고 한번 때릴 노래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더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음악입니다. 세 번째 노래, 차중락 선생님의 맞습니다. 낙엽 따라가 버린 사랑 불러드릴게요.
자, 박수 많이 치시면 선물 가지고 간다고 그랬습니다. 박수 한번 다시 한번 크게 한번 주세요.
찬바람이 서늘하게 얼굴을 스치면 따스하던 너의 두 뺨이 몹시도 그리웠구나. 푸르던 잎 단풍으로 곱게 곱게 물들어 그 잎새의 사랑의 꿈을 고이 간직하렸더니 아, 그 옛날이 너무도 그리워라. 낙엽이 지면 꿈도 따라 가는 줄 왜 몰랐던가. 음, 사랑하는 이 마음을 어찌하오 어찌하오. 너와 나의 사랑의 꿈 낙엽 따라 가버렸으니.
라라라라. 아, 그 옛날이 너무도 그리워라. 낙엽이 지면 꿈도 따라 가는 줄 왜 몰랐던가. 아, 사랑하는 이 마음을 어찌하오 어찌하오 너와 나의 사랑의 꿈 낙엽 따라 가버렸으니. 감사합니다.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 이 노래도 정말 좋죠. 앵콜 앵콜 앵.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어 너무 이렇게 어, 사만 칠천여 분과의 관중과 함께 어, 이렇게 즐기고 있어서 너무 좋고요. 어, 우리 팬클럽 어, 육천오백만 명 중에 딱 삼십 분 오셨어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 어, 뭐 임영웅 따라가려면 아직 멀었지만 <laughs> 같은 구십, 구십일 년생 양띠 친구로서 어, 저도 뭐라고요? 그런 얘기하면 혼나요. 그냥 같이 잘생겼다고 해야지. 네, 아, 영웅이한테 미안합니다. 아무튼 같이 친구잖아요. 호중이도 영웅이도 이제 하동근이라는 친구들 이렇게 넷이서 양띠즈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구십일 년생 친구들 중에 서른세 살인 저도 어, 친구로서 우리 영웅이 친구를 위해서 같이 노력하고 있고요. 우리 트로트 가수들은 또 이렇게 되게 특이하게 어, 같이 familyship이 있어요. 그죠? 가족같이 해서 누구 하나 잘 되라고 막 이렇게 밀어주는 거 없이 다 같이 잘 되자고 하는 그런 가족 같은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어, 지금까지 트로트 전성시대로 요즘에 또 유행을 잘 하고 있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물론 트로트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누나들과 형님들이 계셔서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뭐가 마이크가 자꾸 뭐가 타고 들어오네요. 네네. 저 엠씨 분께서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앵콜을 받았으니까 또 노래 한번 불러드릴게요. 어, 혹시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있지만 제 목은 건조하거든요. 물 한 잔만 마셔도 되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제 요소수 한 잔 때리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하는 것보다 이거 앵콜 들어온 적도 있어요. 물 또 마셔요 이러면서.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사랑해요 형님. 자, 네 번째 노래는 또 제가 어, 이 노래를 하기 전에 한 가지 홍보를 좀 할 게 있는데요. 지금 서울에서 어, 이제 지방 공연도 다닐 예정입니다. 아직 어, 일월 달까지 지방 공연 다닐 건데 서울에서 뮤지컬 삼총사 아시죠? 달타냥 뭐 이런 여행하는 거, 삼총사, 사총사 이야기를 다룬 뮤지컬을 제가 주인공으로서 어, 하고 있는데요. 십일월 말까지 하니까 그때 좀 많이 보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방 공연 때 또 만나게 될 거고요. 그러면 홍보도 했으니까 아, 오늘 다 했어. 홍보했어. <laughs> 이거 홍보하려고 온 거였거든요. 자, 뮤지컬 배우로서 또 한 가지 불러드릴 노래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노래고 항상 이렇게 모여주시고 건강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마음을 담은 뽕지컬 배우의 <laughs> 인선이의 편곡 버전 조항조 선생님의 고맙소 불러드릴게요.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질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 세상이 등져도 나라서 함께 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 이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람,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 늘 사랑 고맙소 늘 사랑하오.
원래 있잖아요. 어, 우리 인선 씨가 이번 곡이 마지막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꽤 눈치가 있어야지. 얼마나 열정적으로 했어. 인사 한번 하시죠. 인사 한번. 예.
네, 어, 감사합니다. 뭐 제가 준비된 곡은 한 여덟 가지가 있었는데 마지막 곡이라고 하시니까 여덟 곡 다 못하고 이번에 인사드려야 되겠네요. 네.
여러분이 얼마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한 곡이 더 나갈 수도 있어요. 예. 두 곡이 더 나갈 수도 있고. 자, 그러면 우리 인선 씨의 노래 한번 더 들어볼까요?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돼. 더! 좋습니다. 한 곡 더 갑시다, 우리. 한 곡 더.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제가 오늘 또 이렇게 대표님이랑 또 옷을 맞추려고 한 사십 가지 있거든요, 옷이. 그중에 <laughs> 진짜 정말로 정말로 흰색 딱 하나 있었는데 비가 와도 입어야겠다. 그래서 저, 저랑 되게 친한 커플이거든요. 네. 아 예, 그 딱 딱 커플이에요. 그냥 뭐 다른 건 안 하고요. <laughs> 친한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 이 무대를 준비해 주신 우리 대표님도 계시고, 그리고 여기 제작진분들도 계시고, 안전요원들도 계시고, 상인 선생님들 계시고, 또 우리 또 어, 구청이나 본청에서 군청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이 모두 다 준비해 주신 건데, 비가 오는 날에도 고생하시는 우리 아티스트 분들과 제작진 여러분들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까부터 하고 싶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되게 이뻐 보이죠? 더 이렇게 하니까 다 비즈니스예요. 예. <laughs> 자, 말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는 인선이가 앵콜 한번 해도 될까요? 알겠습니다. 자, 이게 앵콜인데 마치 준비된 것처럼 우리 누나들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laughs> 누나들이 안 나올 수도 있고, 네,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선이가 처음에 불렀던 노래는 봤냐고였습니다. 미스터 트롯에서. 그럼 마지막에 불렀던 노래가 뭘까요? 진짜 열심히 할게요. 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아까 사실 정말 마지막에 한 건 또 만났네요였고, 있죠? 영탁이 형이야 또 만났네요였고, 제가 혼자 마지막으로 했었던 삼바의 여인을 앵콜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같이 삼바의 무대로 들어갈 준비 되셨나요? 자, 우리 보령의 연인, 여인, 삼바의 연인 하면서 인선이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분이 와야 돼요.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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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고 있는 인선이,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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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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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랑스러운 보령 여러분, 이 밤 여러분은 불타오르는 영원한 나만의 사랑. Ladies and gentlemen, 신사숙녀 여러분, 인선이와 함께하는 위대한 삼바. 자, 다 같이 외쳐볼까요? 삼바! 삼바! 한 번 더! 삼바! 누나 삼바! 삼바! 좋았어! 삼바! 노래할게요. 그대 삼바 춤을 추고 있는 그대, 화려한 불빛 음악에 젖어 사랑에 취해버린 그대, 사랑 사랑한다고 좋아 좋아한다고 눈빛 하나로 몸짓 하나로 내 맘 사로잡는 밤. 다같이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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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고 있는 그대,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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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러운 보령 여러분, 이 밤 그대들은 불타오르는 영원한 나만의 사랑 삼바. 자, 인선이 춤출 동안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자, 미끄럽지만 간다. 또 봐. 아, 자, 여러분 손머리 한번 들어볼까요? 손머리도. 자, 왼쪽부터 쌈바 삼바. 여러분 잘 즐기고 계십니까? 자, 다음 가수 우리 선배님이 나올 때도 환호를 지켜주시면서 어, 예절과 건강 다 챙기길 바라시겠습니다. 인선이 좋아하는 사람 소리 질러! 간다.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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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추고 있는 그대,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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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러운 나의 그대, 이 밤 그대는 불타오르는 영원한 나만의 사랑, 영원한 나만의 사랑, 영원한 나만의 사랑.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